안녕하십니까, 김대환입니다. 아, 오늘은 브라이언 오르테가가 그 야이르 로드리게스에게 했던 arm triangle choke 변형, 그리고 원래 오르테가한테 어떻게 빠져나가려고 로드리게스가 했던 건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누워보고, 누워보고. 자, 오르테가가 arm triangle choke 거니까 로드리게스가 방어를 했는데, 그레이시 브레이크다운이라는 그 헤너 그레이시가 운영하는 채널에서 오르테가가 설명을 했더라고요. 저도 보고 배웠는데 한번 같이 배우시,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arm triangle 제가 거니까, 어, 오르테가가 거니까 로드리게스가 몸을 틀면서 반대쪽으로 백을 주면, 어, 몸이 이렇게 틀어졌어요. 이렇게 되면 arm triangle이 방어가 되거든요. 여기, 여기 경동맥이 더 이상 잠겨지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빠져나가는데, 여기서 어떻게 바꿨는지 볼게요. 세진이가 좀 가까이 와줘야 돼. 원래 그립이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오르테가가, 오르테가가 팔을 어떻게 바꾸냐면 이 팔을 더 깊게, 원래 arm triangle도 깊게 넣죠. 더 깊게 집어 잡고, 그 다음에 이 팔을 여기다 놓습니다. 근데 되게 중요한 게 팔만 여기다 놓는 게 아니라 이거 하기 전에 다시 한번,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몸 깔아주면서 arm triangle 하는 거잖아요. 근데 백 주면서 방어 했다. 여기서 그립은 유지하고 이쪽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요. 옮겼어요. 옮긴 다음에 쭉 넣고 넣고 그립 잡아서 어깨 조심해. 어깨 살짝 위로 들어봐. 어. 그 다음에 여기 잡은 다음에 앞으로 쭉, 어. 탭이 나옵니다. 그레이시 브레이크다운에 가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arm triangle을 잡았다 상대가 막으니까 가서 그립 바꿔주고 앞으로 쭉 밀어서 choke를 만들어낸 거예요. 다시 한번, 한 번 더 살짝. 지금 어깨에 무리가 올 수 있거든요. 호진이가 지금 어깨가 아파가지고. 자, arm triangle 한 거, 방어, 틀어, 몸 틀어서 방어하니까, 방어하니까 옮겨주고, 그립 바꿔서 앞으로 쭉 밀어서 탭. 네. 이렇게, 어, 오르테가가 했던 거고요. 저도 이거 몰랐어요. 근데 그 영상 보니까 오르테가가 그 자기 팀원들이 하도 많이 빠져나가니까 이거를 연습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그러면 어떻게 빠져나가려고 했던 건지 볼게요. 그 로드리게스가 이거 되게 좋습니다. 많이 써먹으시면 좋아요. Arm triangle escape입니다. 가장 마지막 escape예요. 어. Arm triangle 안 걸어주고. 자, arm triangle 걸렸어요. 근데 이쪽으로 못 가겠어. 호진이 몸쪽으로 들 수가 없어. 이제 난 끝났어. 마지막 escape예요. 보통 여기서 다리만 들어서, 가까운 쪽 다리만 들어서 잡는 거를 많이 생각하거든요. 근데 맞아요. 왜냐? 이렇게 되면 여기 경동맥이 완전 잠겼잖아요. 이쪽, 제 오른쪽 경동맥은 호진이 팔에 이미 딱 걸렸고, 문제는 이쪽, 제 왼쪽 경동맥에 공간을 만드는 건데, 이렇게 걸려있는 거를 다리를 들어서 지, 지지대로 활용을 해서 잡고 있으면 여기 이만큼 숨구멍이, 숨구멍이 생기죠. 근데 여기서 머물면 안 돼. 어, 호진이가 꽉 조이면 결국은 걸려요, 이거. 어. 그래서 이 escape는 다리를 들어서 잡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리를 들어서 잡더라도 제가 지금 등대고 누워있잖아요. 누워있는 제 자신이 이렇게 되도록 해야 돼요. 다리를 잡아서 계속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야 돼. 어, 이쪽으로 가야 돼. 그래서 이 escape를 하실 때는 상대, 내가 다리를 잡고 하더라도 거기서 머무는 게 아니라, 저는 제자들한테 할 때 소리 지를 때 백 줘, 백 줘, 빨리 백을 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떻게? 다리 잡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다리 잡고 숨구멍 막았으면, 아, 숨구멍 튀었으면 빨리 백 줘, 빨리 백 줘, 빨리 백 줘. 어, 백을 줘야 arm triangle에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걸렸다. 이쪽으로 못 간다. 어, 그러면은 자, 다리를 일자로 드는 게 아니라 이쪽 대각선 백을 주는 쪽으로 잡고 다시 한번 또 이쪽으로 계속 계속. 네. 이렇게 해주면 뭐 백 포지션으로는 가는데 어, arm triangle choke에서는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